택배 몇 가지 온 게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한남동 갔다가 비커 매장에서 반팔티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드디어 메종키츠네 반팔티를 구입을 했습니다. 짠! 화이트 기본 반팔 티셔츠인데 여름에 입기 되게 편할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이 폭스가 뭐라고. 두 번째 택배도 풀어볼게요. 짜잔! 이제 여름이니까 이런 볼캡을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이 화이트랑 네이비 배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로고도 이렇게 브레이크 타임 이렇게 써있고 에카 화이트라는 브랜드에서 처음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챙이 납작하게 일자로 되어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뒷부분은 이렇게 로고가 쓰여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택배도 풀어볼게요. 요거는 베리유에서 바이커 쇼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핏도 되게 예쁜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신축성이 좀 느껴지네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트임도 되어 있습니다. 이런 느낌의 바이커 쇼츠예요. 오늘의 수확물들. 이거는 저번에 카페 가서 남은 거 하나 싸온 거 휘낭시에요. 날씨가 비가 오려고 하는지 엄청. 오늘 입고 나갈 옷은 요 dolphin이 그려져 있는 아주 귀여운 화이트 반팔 티셔츠를 입어주었고요. 그리고 바지는 라이트 진 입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우터는 요 레더 자켓을 입어주려고요. 가방은 요 에코백을 들어줄 거고 모자는 요 화이트 볼캡을 쓰고 나가려고요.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it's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Late nights, real fights, got that shit, got that real ice. For you, come soon. Bad girl, gon' stay the night through. I think that I love you, no one else above you. Feeling like we've been okay. Say it's time to get away now, moving to a new town, driving down a Monterey. Yeah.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my face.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it's right now.
오늘 데일리룩은 이렇게 편하게 입어보았습니다. 위에 입고 있는 티셔츠는 요즘 다시 유행이 돌고 있는 럭비 티셔츠고요. 이게 화이트 컬러랑 네이비 컬러 배색이 되게 화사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피크닉 가는데 딱 입기 예쁜 그런 티셔츠예요. 그리고 이렇게 지퍼가 달려있어서 올려 입어도 되고 내려 입어도 되는 반바지는 화이트 셔츠에 흰 양말 신어주었어요. 가방은 편하게 에코백 매주었습니다. 그리고 머리띠에 진주 귀걸이를 착용을 해줬고요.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묵바랑 핫도그. 맛있어. 요거는 쿠에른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어떤 걸 보내주셨냐면은 이제 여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런 아이보리 컬러의 샌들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밑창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X자로 되어 있는 굽이 굉장히 낮은 샌들이에요. 그리고 여기 바닥 부분에 쿠션감이 있어서 되게 신을 때 편할 것 같아요.
오늘 입고 나갈 옷을 싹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요거는 네이비 컬러의 가디건인데 이게 알파카 소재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운 소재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쇼츠에 액세서리는 요거 진주의 실버 하트 목걸이를 차줄 거고 마찬가지로 실버 귀찌를 착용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요 시계에다가 오늘 햇빛이 좀 강할 것 같아서 요 선글라스도 챙겨가려고요. 그리고 편하게 에코백까지. 이 가디건은 예쁘긴 한데 지금 입기에는 조금 더운 소재예요. 이렇게 카라 부분이 세일러 느낌으로 되어 있고 단추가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로 콕 박혀 있어서 되게 귀여운 느낌도 나는 세련된 그런 가디건이에요. 이 로고도 너무 예쁘죠? 밑에 하의는 화이트 반바지를 입어주었습니다. 이게 다림질을 안 해서 꾸깃꾸깃해요. 목걸이는 진주의 하트 목걸이를 차주었고 귀걸이는 이 실버 귀찌를 차줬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편하게 입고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My baby is always late. A day early to the party, but that's okay. She's on my bed playing video games. I'm watching her over my shoulder, still lying here wide awake. She rolls over and steals all of the sheets. She don't care, she won't lose no sleep. Now can you just move over? I can't really understand, but god damn, I can't get enough. You got me saying stupid shit like, you got me wrapped up on my insides. You got me stuck. Yeah. I never know what you're trying to say. Just not along when you get too excited. You're falling all over yourself again. It's even funnier when you're sober. I can't really understand, but god damn, I can't get enough. You got me saying stupid.
안에 이너로 스트라이프 반팔 티셔츠를 입어주었고, 그리고 아이보리 트렌치 코트에, 그리고 바지는 제가 처음 도전해보는 컬러인데 딥한 청록색 코튼 진을 같이 매치해주었어요. 아직은 이 컬러가 조금 부끄러워서 이렇게 아우터를 걸치니까 좀 나은 것 같아요. 가방은 이거 메고 갈게요. 그리고 귀걸이는 이 레드 하트 귀걸이를 착용해줬어요. 그럼 저는 다녀올게요.
안녕하세요.
7월 얘기하면서 촬영이 들어가는 7월 그런 게 있으시면 좀 자율적으로.
만약에.
보면은 이렇게 도시락 에코백 같은 게 하나 들어있고, 듀스 커피. 이렇게 피크 로고가 써져 있는 머그컵이 들어있네요. 오, 접시도 주셨네. 이거는 텀블러라고 써있네요. 여기가 1층은 카페고 2, 3층은 전시 공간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설명도 들을 수 있고 되게 좋은 공간이더라고요. 이 날짜 안에 한번 구경 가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열리네. 이거는 하운이라는 브랜드에서 핸드크림이랑 핸드 워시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요거는 핸드 워시인데 이렇게 투명한 공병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핸드크림은 이렇게. 이 핸드크림 향은 틸 모스 향이고 요거 이따가 한번 써보려고요. 오늘 데일리룩은 이렇게 입어보았습니다. 위에 상의는 딸기 우유 컬러의 핑크 셔츠를 입어주었고요. 단추는 이렇게 화이트랑 실버가 섞여 있어서 빈티지한 느낌도 나고 되게 예쁜 단추예요. 그리고 양옆에 이렇게 가슴 부분에 포켓이 있고 전체적으로 품이 넉넉한 편이에요. 그리고 핑크랑 네이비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바지는 이 네이비 코튼 팬츠를 입어주었습니다. 가방은 오늘도 요거 들어줄게요. 가방 물건을 좀 옮겨줘야 해서 요즘 콧물이 많이 나서 이 휴지는 필수로 챙겨야 돼요. 핸드크림이랑 지갑, 파우치, 이어폰.
머리는 반묶음을 묶어주었고 이 귀걸이는 진짜 매일 차는 것 같아요. 거의 착붙템 수준이에요, 거의. 포인트 주기 좋아서 이 왕진주 귀걸이 하나 갖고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지금은 안 더워요. 아직 안 더워.
이 핸드 워시랑 핸드크림 향이 틸모스 향인데 이 향을 막상 찾으려고 하면 없더라고요. 틸모스는 초여름의 순간을 표현한 향이고요. 라임이랑 오렌지 향의 그 상큼한 시트러스 향 있잖아요. 딱 그런 향이 나고 마지막에는 허브 향이 은은하게 나서 진짜 여름에 사용하기 딱 좋은 향이에요. 보통 핸드크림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보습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여름에도 가볍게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분감도 많이 있는 편이 아니라서 핸드폰이나 노트북 만질 때 이렇게 묻어나지 않아서 되게 사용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유해 성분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 핸드크림 같은 경우에는 알러지 유발 성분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리고 라벤더 추출물, 로즈마리, 카렌듈라꽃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되게 향도 좋으면서 산뜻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그리고 제가 작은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하운 브랜드 측에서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를 마련을 해주셨는데요. 요 핸드 워시랑 핸드크림 세트를 총 5분에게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구매 정보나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데일리룩은 이렇게 입어보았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진 것 같아서 이렇게 꽈배기 반팔 니트를 입어주었어요. 이렇게 짜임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입기 딱 괜찮은 그런 니트고요. 하의는 라이트 진을 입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귀걸이는 블랙이랑 실버 조합으로 되어 있는 이 귀여운 귀걸이를 착용을 해줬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이에요, 너무 맛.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Late nights, real fights, got that shit, got that real ice for you.